자, 천천히 천천히 걸어봐.
걸어봐봐. 다리도 걸어.
지금 걸을 때 무릎이 아파요, 안 아파요?
조금 아파요.
그럼 조금, 그러니까 지금 조금 아픈 쪽이 어느 쪽이에요?
밤이 통증이 많이 와요. 다 똑같이 아파요.
양쪽이 다.
네, 이쪽이 좀 더 아파요.
아니, 내가 치료를 한 다음에 다시 걸어보라 그럴 거예요. 그래야 낫는지 안 낫는지 알 거 아니에요. 그러니까 지금 한 바퀴 돌을 때 둘 중에서 어느 쪽이 더 아파?
왼쪽이
이쪽이 더 아파요. 누워요.
근데 더 시커매.
힘 빼봐요. 힘 빼봐. 힘 빼. 이쪽이 더 아프면 이게
많이 짧네요.
훨씬 짧아. 엎어, 엎어, 엎어.
이거 대야 되나?
아니, 대지 마라, 대지 마라.
대지 말고요.
네. 지금 이쪽이 더 짧거든? 다시 재봐. 힘 빼요, 힘 빼.
많이 차이 납니다.
힘 빼. 아니, 턱을 대야 돼, 턱을.
턱을 이렇게 이렇게
예, 그래야 몸이 똑바로 되니까. 힘 빼요. 다리에 힘 빼.
몸 전체 힘 빼서 다리가
이게 지금 한 2cm 짧아. 이게 짧아, 이게. 그거 알아요, 몰라요?
휘었으니까 이거 휘었잖아.
쉬어서 그래, 쉬어서.
많이 휘어가지고요.
자, 여기다 기주고 있어요, 지금.
눈 감고 계시.
이거 다리 길이를 안 맞춰놓고 100번을 시술해봐야 소용없어. 이게 뭐야, 왼쪽이야, 오른쪽이야? 왼쪽 다리지?
왼쪽이에요.
왼쪽 다리야, 길어져라. 왼쪽 다리야, 길어져라. 왼쪽 다리야, 길어져라. 이게 안 길어졌으면 사람이 아니야.
펴지는 거.
길어진 것 같아요.
네, 길어졌어.
진짜 길어졌어.
예, 예, 쭉쭉 길어졌어요.
쭉쭉쭉쭉 길어진다고. 이게 이제 더 길어져, 이제 봐.
더 길다. 어머, 이거 봐.
이게 다시 짝짝이가 됐어.
짝짝이 됐어.
아니, 다리가 이렇게 바짝 펴졌어요.
자, 엎어, 엎어.
엎어, 엎어.
이제 걸으면서 맞춰지는 거야. 이 다리가 너무 짧았어.
딱 펴지는 게 아주 웃겼어.
그러면 키가 커지는 거 아니야?
어저께 영양제 주사 맞았어.
영양제 같은 거 그런 거 맞지 말아요.
죽겠으니까.
아파 죽겠어.
그게 인체를 버리는 거야.
그래서 갑자기 밤에 여기 온다고.
약침 그 뼈 주사고 뭐 그런 거 맞지 말아요.
그런 거 맞지 말아요. 그거 다 약침, 뭉침 다 몸을 버리는 거야.
약침, 뭉침.
자, 보살님 몇 대 나한테 맞아. 인생을 잘못 살아갖고 몇 대 맞는 거야?
오케이.
네? 네.
네, 그래.
오케이.
네.
<laughs> 대답을 잘해. 조금 아파도 참아요.
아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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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.
조금 아파도 참어.
참아야 돼.
나중에 이거 시술한 다음에는 시원할 거야.
아, 아.
힘 빼요. 힘 빼. 걱정하지 말고 오늘 100% 내가 낫게 해드릴 테니까 이거 쭉 뻗고, 이거 쭉 뻗고. 힘 빼요. 몸에서 힘 빼요. 힘 들어가면 안 돼. 힘을 빼요. 쭉 빼세요, 힘을. 한 번 더, 한 번 더. 자, 이제 이쪽으로 45도. 이쪽으로. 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
85도.
스톱, 스톱. 스톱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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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스톱. 자, 이렇게 옆으로.
아이,
자, 보살님, 이제부터 아파. 왜 아프냐? 지금 이 다리가 잘못되어 있을 때 이 근육이 굳어 있어. 그걸 풀어주는 거야. 그 풀을 때 좀 아파요. 아픈데 1분을 안 걸려. 무슨 얘기냐? 죽을 똥살똥 아파도 1분 안에 이게 풀어지니까 풀어주면, 아니, 얘기를 해야 돼.
대답해, 대답해.
여기 내 거를 사진 좀 찍어봐.
응, 기를 왜? 아, 찍어.
여기 지금 촬영.
촬영하고 보내줄 거예요.
촬영은 두 분이요.
이거 풀어주면 얘기를 해야 돼. 풀어줬다고 나한테. 괜찮아요. 그리고. 예?
대답하시라고. 네, 그러라고.
네.
기를 잡고 지금 지난번에 보더라고. 왕자님.
어머?
네, 왕자님이신데 어저께 막 저기 하더라고요. 그래서 빨리 당장 올라오라고 했어.
아,
풀어주면 얘기해요. 금방 풀어져요.
안 아프면 얘기해.
처음보다 어때요? 조금 낫죠?
처음보다 어때?
아파요.
처음보다 조금 덜 아파, 더 아파?
예, 덜 아파서.
덜 아파?
덜 아파. 금방 풀어져. 1분은 안 가, 1분은.
그냥 들자.
지금 난 똑같은 압력으로 누르고 있는 거거든요.
덜 아프면 덜 아프다고 얘기해?
아우, 지금 침을 이제 주사 놓는데 안 아픈 게 어딨어. 아유. 아유.
주사 안 찔러보니.
그러니까 퇴행성 관절염은 병이 아니에요. 근데 병원에 가면 100% 수술하라 그러고.
아유, 지금 정확하게 했는데 안 아프면 다 눕지 마죠.
말 시키지 말고.
말 시키지 마.
아유.
그래서 고모를 모시고 와서 회장님 물 마셔 갔다 그래.
처음보다 많이 낫죠?
예, 시원해요.
시원하대.
조사는 괜찮아지? 회장님이 시원하다니까.
다 풀어주면 얘기하셔야 돼.
다 이제 괜찮으면 얘기하라고. 아까 뭐 처음보다.
아까 처음보다.
미안해. 시원해, 시원해.
시원해요?
언제까지?
아파도 시원해?
말 안 들어, 계속 무거워서 말 안 들어, 계속.
쭉 기다려.
기도 좀 치료 좀 계속.
언제까지?
아니야, 아니야. 아니야, 가, 지금 가고 있어.
어젯밤에 갑자기 온다 그랬죠.
가만히 계셔.
그래서
잘 가고 있어, 지금.
가만히 계셔.
아유, 한쪽에서 애쓰고 있는데 가만히 계셔.
좀 어때?
거의 풀어졌을 텐데?
다 풀어졌어?
쓰러지면 안 아픈가요?
예.
아파요, 그럼.
<laughs> 나 죽겠네.
아유.
이게 습이 있어가지고, 이게 풀어져도 자기 의식은
그래요.
오래됐어요.
뇌가 이게 응.
<laughs> 뇌가 인식을 해가지고.
저기 만성은 이래.
많이 덜 아프니까
처음보다 어때요?
예.
좋아졌어?
어.
아주 주무시는 거야?
만성이라 그래. 오래되셨잖아. 다리가 휘었는데 뭘 벌써 못 하지.
좀 어때?
그만하셔, 그만해도 될 것 같아.
예, 될 것 같아요. 자, 한 군데 또 있어. 끝난 게 아니야. 금방 지금처럼 금방 풀어져요. 예? 그러니까 처음만 조금 참으시면 돼.
사진 찍는데도 막 꺾어보더라고.
왜 이렇게 사진을 그렇게 제일 많이
아니, 거기 병원에서 사진 찍었는데 수술하러
이렇게 휘었는데.
금방 풀어져요. 금방 풀어져. 조금만 참아요. 이거 풀지 않으면 이 무릎 수술해야 돼.
수술하는 거 맞잖아. 수술하는 거
1분 안 간다니까? 암만 아파도 1분 안 가.
거기 가면 계속.
예. 이게, 이 다리가 정상이 아닐 때 근육이 서로 잡아당겨 굳어진 지점이야. 요걸 삼음교혈이라고 그러는데, 여자들이 애 낳을 때 여기다 침 꽂으면은 무통분만하는 자리야, 이 자리가.
예.
무릎 아픈 사람은 예외 없어. 여기 누르면 아파.
예.
근데 금방 풀어져. 풀어주면 무릎 안 아픈 거야, 이제.
조금만 참아. 조금만 참으면 괜찮아. 그래야지 낫지. 수술하는 것보다
엄지손 다신대죠?
얼었어요.
아유, 고맙습니다. 아유, 난 아주 우리 정보살이 제일 이뻐. 처음보다 어때요?
처음보다 편해요 이제.
이제서야 얼굴 표정이 달리.
아이고, 죽겠다, 참. 여기 복숭아뼈에서, 아니야, 복숭아뼈에서 이 보살님 손으로 세 마디.
중간 사이.
아, 뼈가 지금 어디 있어요, 선생님?
그러니까 요게 지금 복숭아뼈잖아, 여기가. 어? 안쪽 복숭아뼈에서 이 보살님 손마디 세 마디.
여기, 이렇게 세 개.
여기, 여기, 여기다, 여기.
거기가 삼음계야.
아, 여기.
자, 이제 다 끝났으니까 일어나서 한번 걸어봐요.
복숭아 빼서 이렇게 뭘 눌러줘요?
아, 혼자 일어나실 수 있어요. 일어나 보세요. 한 바퀴 걸어봐, 이제.
이렇게 빼.
다시 걸어봐. 다시 걸어봐.
아, 나아졌네, 아까보다.
아유, 나았어요.
그렇게 해서 안 나는 사람이 아니야.
이제 한쪽 다리도 맞아요.
예, 예.
이제 일어나셔야지.
근데 이제 이쪽으로 했으면은 이거는 다음번에 해야 돼.
다음번에요. 오늘 못해요.
이게 인터벌을 좀 가져야 돼.
한쪽으로 가셔야 된다.
눈도 한쪽 했으면.